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향입니다. 어 이제 양띠 해묘미, 토끼, 그 다음에 양, 그 다음에 돼지가 이제 삼재가 들어오죠. 이천이십오 년에. 근데 이천이십오 년이 이제 뱀의 해이기 때문에 뭐 용만큼은 아니더라도 해 특성상 굉장히 그 뱀의 해는 좀 약간 간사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하고 사람 간에 어떤 구설도 많이 생기고, 그리고 되게 좀 교묘한 작전, 그리고 좀 그 음흉하고 이런 계략, 음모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천이십오 년에도 같은 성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양띠가 그 해를 맞았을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예방법도 같이 오늘은 설명을 해드릴 테니 들어보고, 그리고 이런 이러한 일이 이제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예방을 하시되, 삼재가 시작이 되는 해에 예방을 하는 게 아니고 삼재가 항상 시작되기 전년도, 전년도에 이제 좋은 달을 이제 설정해서 이제 예방을 해야 되는 건데, 복삼재를 일으키고 그리고 악삼재가 되느냐는 내가 어느 해에 내가 삼재가 들어오기 전년도부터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져서 봤을 때는 되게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자, 직계가족. 그 어, 내가 어, 결국은 뭐 좋지 않은 소식을 들을 수 있다. 내가 어, 나비핀을 꽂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내, 나하고 친한 관계, 그러니까 직결된 그런 관계에 놓여져 있는 사람이 어, 조금 좋지 않은 어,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변고라고 하는데요. 뭐 우환이기도 하겠지만 나비핀을 꽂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건 그래도 좀 조심스러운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기 때문에, 그리고 내가 삼재라 하여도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걸 충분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되게 그 삼재의 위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삼재 그리고 나가는 삼재를 반드시 조심만 좀 한다면 거기에 대한 또 예방도 미리미리 하는 것이 좋겠죠. 자, 두 번째는 자, 이성관계에 놓여져 있는 사람과의 어떠한 관재, 어떤 싸움, 어떤 시비, 그리고 구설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데요. 그 이성관계에 놓여져 있는 뭐 지금 결혼을 하고 있고 뭐 아니면 사귀고 있는 사람이다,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아무튼 어떤 음양에 놓여져 있는 그런 관계에 있어서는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머나먼 여정, 여기에 대이동, 큰 이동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 부분은 내가 지금 거처를 내가 생각지도 못한 곳으로 옮긴다. 그리고 거기에 따른 짝꿍은 이제 문서인 거죠. 문서의 힘도 있어요. 그리고 물론 단점만 있는 게 아니고 장점도 지금 있기 때문에 삼재는 반드시 삼 년 동안 재앙이 따르긴 하지만 거기에 걸맞게 내가 대처를 하고 움직여만 주면 그것이 그 삼재가 복삼재로 될 수 있는 것은 본인이 얼마든지 운을 컨트롤 하느냐에 따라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양띠들이 지금 나이가 스물두 살, 그 다음에 서른네 살, 그 다음에 마흔여섯 살, 그 다음에 오십여덟, 그 다음에 일흔 살, 그 다음에 팔십이 세까지, 뭐 구십사 세까지가 이제 양띠 분들인데, 여기에 있어서 이제 스물두 살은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 놓여져 있는 나이대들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스물두 살까지 이 시작, 인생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 인생의 시작인 그 나이대들은 뭐 그냥 아주 간단히 삼재 예방만으로도 가능하지만, 여기서부터 이제 서른네 살, 내년이 되면 서른다섯이 되는 거죠. 서른다섯, 그다음에 마흔여섯, 그다음에 오십팔 세, 그다음에 일흔 살까지의 딱 여기 놓여져 있는 양띠 분들은 좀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각별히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 장점이라고 이제 좋은 점이죠. 조심해야 될 것도 있겠지만 좋은 점들은 양띠의 모든 운 중에 하나는 큰 문서가 들어오는데 이 큰 문서를 잘 잡아야 하고, 그리고 그 해에 내가 삼재인데 잡아야 되는지를 여부를, 적합 여부를 물어보고 선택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들어오는 삼재가 양띠 분들에게는 이제 내년이 되면 홀수 나이가 되죠. 그래서 서른네 살인 사람들도 내년이 되면 서른다섯이 되고, 이제 홀수 나이에 들어가되 삼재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이 부분을 컨트롤해서 복삼재를 일으킨다면, 일으킨다면 문서 플러스 어떠한 횡재에 대한 그런 금전이, 금전이 내가 어떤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게 이천이십오 년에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 부분은 어떤 예방을 하고 아니면 거기에 따른 뭐 어떤 비방을 하면서 일 년 열두 달을, 열두 달을 조심해야 될 달, 그리고 나한테 이로운 달, 그리고 득이 되는 달, 실이 되는 달이 정확히 있기 때문에 요 점을 좀 간추려서 여러분들이 좀 잘 컨트롤 하신다면 이천이십오 년에 삼재띠 해묘미가 좋은 그런 결실을 맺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양띠를 해봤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영상 때는 돼지띠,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띠를 연달아서 영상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건강으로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